안녕하세요.
네, 조금 더 큰 소리로 인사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포항 대표 어린이 응원단 슈팅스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장기 산딸기랑 농수산물 축제에 저희 슈팅스타가 함께할 수 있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축제에서 맛있는 산딸기도 많이 드시고 저희 슈팅스타 공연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 계속해서 멋진 치어리딩 공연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장기 산딸기 축제! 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파이팅! 라고 해주시면 다음 곡 음악이 나올 겁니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기 산딸기 축제!
화이팅!
실제로 가보겠습니다. 장기 산딸기 축제!
화이팅!